이 전설적인 요리사는 손님들 앞에서 돼지의 체쇼를 보여줬는데 빠른 속도로 베어버리는 그의 중식도는 엄청나게 예리하고 정확했지만 그 칼에는 피가 한 방울도 묻지 않았죠. 곧바로 요리사가 돼지의 뒷다리 두 개를 잡고 그대로 뒤로 던져버리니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손님들은 요리사의 솜씨에 감탄하며 따봉을 날렸고 요리사는 곧 손님들에게 맛있는 요리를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손님들이 하나둘씩 배를 움켜잡고 그 자리에 쓰러져 버리고 말았는데 요리사는 곧바로 음식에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달았지만 자기가 쓴 모든 재료는 직접 엄선한 것들이었죠. 딱 하나 출처를 몰랐던 재료는 오직 제자가 건네준 소금밖에 없었는데 요리사는 그제서야 모든 사건의 원흉이 누군지 깨달았고 그대로 제자를 조지며 누가 시켰는지 알아내려고 했는데 제자는 죽어도 자기가 했다고는 말하지 않았으며 심지어 마을 사람들은 당장 마을에서 나가라고 해서 요리사는 모든 책임을 지고 짐을 싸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요리사는 그렇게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한 식당으로 들어갔는데 식당의 사장이었던 남자는 복어를 칼질로 몇 번 다듬어서 3분 만에 완벽한 회를 뜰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요리사는 이걸 보고는 말없이 도미를 꺼내 똑같이 회를 떴는데 놀라운 건 요리사가 회를 뜬 도미는 자기가 썰렸다는 것도 모르고 수족관에 들어가 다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요리사에게 졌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어떻게 했냐고 물었죠. 비결은 극저온에 보관했던 칼을 사용한 것이었고 남자는 요리사의 실력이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해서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요리사의 솜씨가 유명세를 타자 그 지역 최고라고 평가받던 셰프 한 명이 찾아왔는데 셰프는 대결을 신청하며 진 사람은 군말 없이 이 동네를 떠나야 한다고 강조했고 요리사는 원한다면 그렇게 하자고 말했죠. 대결 주제는 베이징 덕이었고 곧 둘의 요리는 완성되었는데 심사위원을 맡은 여자 두 명은 먼저 셰프의 음식을 맛봤고 너무 맛있다며 좋아했습니다. 이번엔 요리사의 음식을 맛볼 차례였는데 겉으로 봤을 땐 식은 것처럼 보여서 방심하고 손을 가져다 댔지만 그대로 화상을 입을 뻔했죠. 곧바로 베이징 덕 주변으로 김이 오르며 엄청나게 맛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가 한 입 먹자마자 느껴진 맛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차원이 다른 맛이었고 여자의 반응이 납득되지 않았던 셰프도 한 입 먹어봤지만 입에서 요리사가 만든 베이징 덕의 풍미가 퍼지자마자 그대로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